누군가 이렇게 수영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한다면은 그냥 어떠한 이름도 붙이고 싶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수영은 그냥 수영 그 자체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접영 200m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이희은입니다. 되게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4살 정도에 처음 수영을 접한 것 같아요. 불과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아, 수영은 다시 태어나면 안 하고 다른 걸 해보고 싶다라는 답변이 압도적이었는데요. 요즘에는 다시 태어나도 수영을 하고 싶어요. 되게 튼튼하고 몸을 잘 잡아줘요. 제가 수영을 여러 번 하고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래 입을 수 있고, 처음에 핏한 느낌이랑 오래 입었을 때 늘어난 느낌이랑 달라가지고 수영복을 많이 바꾸게 되는데, 이거는 정말 처음 입었을 때 느낌 그대로 오래 입을 수 있어서 그게 되게 큰 강점인 것 같아요. 수영은 또 물에서 하는 종목이잖아요. 그 물에 물감을 떨어뜨려 보면은 그 물에서 물감이 이렇게 착 잔잔하게 퍼져나가는 것처럼 약간 수영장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이렇게 잘 나타내자 이런 의미로 디자인을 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수영복마다 패턴이 다르게 나온다라고 해서 어떡하지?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을 좀 했는데, 오히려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수영복마다 고유의 색깔을 나타내는 의미가 더 큰 것 같아서 지금은 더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